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인 줄 시인하노니 이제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럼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우리 안에 철저하게 두 가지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마음으로 섬기는 것과 육신으로 섬기는 것이 있습니다. 육신은 죄를 따라갑니다. 나는 육신이 죄를 따라가지 않는다. 그건 본인에게 철저히 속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줄 알고 평생 독신으로 살았던 사도 바울입니다. 어떤 분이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할 때 믿음의 믿음이 초창기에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했지 다음에 이렇게 믿음 생활을 쭉 하다 보면 이거는 믿음이 어릴 때 하는 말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백을 평생 이 고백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은 내가 날마다 나, 나는 죽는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기 원하는 육에 속한 나와 주의 뜻대로 살기 원하는 내 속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이 들어오면 이 우리 안에 있는 속사람과 그 사람, 내 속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 아노라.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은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되. 맞지요? 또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속에 있는 죄법으로 나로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는 이 죄법 아래 우리가 그 지배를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여러분이 죄를 짓도록 여러분 안에 있는 어, 여러분의 그 사람을 계속 충동합니다. 염려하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악하게 만들고 더럽게 만들고 탐욕스럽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시비 걸어서 어쨌든 남하고 분쟁하게 만들고 별것 아닌데 속상하게 만들고 서로 마음이 안 좋아서 뭐 헤어지게도 만들고, 이 모든 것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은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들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 여러분 즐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잘 들으니까 아, 참 은혜 된다. 이게 끝이 되면 이것은요 정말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요 살아야 됩니다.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면 들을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이 말씀이 왜 영의 양식이냐면요, 이걸 먹고 이 말씀대로 우리는 육과 싸워야 됩니다. 내가 이 말씀이 힘을 얻었다 할 때 이 말씀을 통해서 뭔가 내가 이 세상에 내 안에 들어왔던 그 육의 생각, 악한 생각을요 확 제압한 거예요. 확 제압한 거예요. 만약 확 제압하지 않았다. 음, 아, 목사님 참 은혜입니다. 똑같아. 이 백성 입술로 날 존경하네 마음은 내게 더 멀다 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 법을 가지고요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을요 실제로 다스려야 됩니다. 그 어떤 문제라도 우리가 대부분 우리의 문제는요 영의 문제 아닙니다. 육의 문제입니다. 돈이 많으냐 적으냐. 제가 그, 그 어제 밤에 전사님 한 분이 전화 상담을 하는데 솔직히 제가 어제 좀 피곤하고 일찍 자야 되는데 이 전사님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전화 통화만 한 두 시간 가까이 한 것 같아요. 계속해서 자기가 살았던 삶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십 살 될 때 처녀 때 은혜 받아가지고 그때 자기에게 들려왔던 음성이 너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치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받고 났어요. 자기가 다시 주의 종의 길을 들어선 데까지 삼십 년이 걸렸어요. 삼십 년. 그래서 하나, 이긴다. 그래서 주의 종의 길을 들어서는, 들어서면서 그가 제일 힘들었던 것이 하나님 말씀을 가져야지 이 삶을 이기는데, 하나님 말씀을 가져야 이기는데 하나님 말씀이 삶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곡교회가요, 듣기 좋은 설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진짜 지금 내가 만난 그 문제를 이 말씀으로 이겨야 됩니다. 이 말씀은 해결, 여러분 삶은요 해결돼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우리 결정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뭐 주님께서 우리를 순교하라 하면요, 목숨도 순교하라고 내려와야죠. 그럼 여러분은 항상 육으로 이기려고 생각합니다. 영으로 이기면 환경이 안 풀려도 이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풀어주면 좋지만 안 풀어줘도 어, 부르시면 하늘나라 가는 거지. 이렇게 거룩한 배짱이 생겨요. 우리는요 반드시 하나님 풀어줘야 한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에서 이기면요 진짜 이기는 거예요. 모든 게 우리의 삶은요 지킬 만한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 선한다 했잖아요. 별것 아닌 사건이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면요 별것 아닌 사건도 그냥 은혜가 충만할 때 넘어가지만은 여러분이 은혜가 식으면 별것 아닌 사건이요 굉장히 나를 기분 나, 나쁘게 하고 막 못 견디게 만듭니다. 별것 아닌데.
그 제가 경험했던 것이 물질 문제가 풀려서 제가 해결, 해결받은 게 아니고요. 물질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은데 내 속이 해결되니까요, 끝난 거예요, 상황이. 성경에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육체에 가시가 있었는데 그 가시가 막 찌르거든. 막, 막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이 찌른다는 것이 병입니다. 학자들은 말할 때 바울이 간질이 있었다. 간질. 이런 간질이 있다면 얼마나 막 어, 주의 종이 간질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바울은 간질이 있었는지 어떤 병이 있었는지 병이 있는데 너무 그게 힘든 거예요. 그게 가시같이 막 잘 찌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요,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예수 이 기도하는 가운데서 말씀으로 응답받아요. 병은 낫는 거 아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할 때 내가 약할 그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문다. 내가 약할 그때 강합니다. 약함을 내가 자랑한다. 이 아픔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이 고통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약할 때 주님을 의지하니까 주님의 능력이 내게 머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는 현실로 해결받기를 그렇게 원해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해결받는 것은요, 지금 어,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같이 있는데 왜 북한이 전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 국가라고 박해 국가라면요, 북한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죽거나 감옥 가거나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이 감옥 속에 있으면서 이 신앙을 지키는 거예요. 감옥에 나가야 해결돼야 되는데 감옥 안에 있었는데 해결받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마음에서 해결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요, 성령 충만하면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든 제 가족들이 어떻게 하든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왜? 왜냐하면요, 성령이 내 마음을 완전히 지배해가지고 내 마음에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고 위로를 주면요, 현실의 환경을 넉넉히 이깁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것보다 오히려 현실이 안 풀리는데 그 현실과 여러분을 묶어놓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정말 환경이 엉망진창인데 그 속에서 자유하고 평안하고 감사하고 할렐루야하고 얼굴이 막 얼굴이 아주 볼구스름하게 막 은혜가 넘쳐요. 얼굴이 환하게 빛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환난과 핍박을 당한다면 어떻게 이기겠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우리가 예수 믿을 수 있는 좋은 기회지만 지금은 현재 믿는데 누가 핍박하지 않지요. 그러나 진짜 우리가 예수 믿기 어려운 시대를 우리 시대에 만날 수 있다는 가능성은 요한계시록 읽어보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게 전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세상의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세상을 해결하는 게 아니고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주님이 하실 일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에게 문제를 줄까요? 하나님 의지하라고 문제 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없다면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문제가 없으면 믿음이 더 좋아진다. 모든 환경이 더 좋아지면, 더 좋아지면 믿음이 더 좋아진다. 그러면 좋겠지요. 그런 사람이 영적인 천재예요. 그런 사람은 아주 드물어. 환경이 좋아지면요, 믿음이 풀어져. 삶이 풀어져. 그래서 성경은요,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슬퍼하라, 기뻐하라.
예뻐해라.
예, 마음에 안 들지만 마음에 없어 안 들어요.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걱정되지. 그 내가 해결해 줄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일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요, 우리의 꿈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어마어마한 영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꿈이 기독교인들 가슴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삶의 고통을요, 넉넉히 이겨요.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의 승부수를 던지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에 내 모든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이 사람은요, 믿음에서 떠납니다. 왜? 여러분, 마귀가 세상 가지고 흔들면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욥이요, 어떤 얘기해도 욥은요 이 믿음을 안 놓으려고, 믿음을 안 놓으려고 했습니다. 누가 무슨 말 하더라도 자녀를 다 잃고 재물을 다 잃고 온몸이 이 그 뭡니까 그 어, 진물이 나고 뭐 문둥병인지 뭔지 몰라도 그래도 자기 불탄 자기 집에 기아 쫓아 가지고 이 몸을 긁으면서도 하나님 원망하고 죽어라. 근데 안 합니다. 그런데 욥이요, 이 고난을 통해서 욥이 뭘 얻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욥은요 하나님을 알았다는 겁니다. 욥의 모든 삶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고난을 겪어야 하나님을 압니다. 그 욥기 사십이 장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대해서 귀로 듣기만 하여 삽더니 이제는 눈으로 배움나이다. 눈으로 배움나이다. 눈으로 뭘 보십니까? 내 환경을 보는 거예요. 내 환경을 통해서 내 환경을 초월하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 여러분, 환경에 끌려가지 말고 믿음으로 이기십시오. 수많은 여러분 사람만 흔들면 예배 못 나와. 이런 일 저런 일 있으면 우리는요 그 환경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 따라가야 합니다. 믿음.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돼요. 성령 충만하면요 육의 생각을 얼마든지 이깁니다. 누가 이게 하느냐? 내가 이기는 게 아니고 성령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팔 장 일 절부터 기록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팔 장 일 절, 이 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수많은 문제들이 죄의 문제예요. 마지막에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문제가 죽음이에요. 이 죄와 사망의 법을, 법칙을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을 시켰다는 거예요. 해방. 여러분, 그래서요, 여러분이 어떤 일 만나도 항상 우리는요, 주님 저에게서 저는 정말 죄인입니다. 성령이 언제 임하는지 알아요? 성령이 임하는 길이 있어요. 회개해야 임합니다. 성령은요, 어떻게 우리가 성령이 역사하냐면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면서 내가 이제 성령을 보낸다 이러냐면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가 없이는요 성령이 절대로 오지 않아요. 아셔요?
아십니까? 왜 십자가에 죽으심, 미리 성령 주었으면 되잖아요. 성령 받아. 그런데요, 성령은요, 죄 있는 자는 심판하는 영이지요. 죄 있는 자는 돕는 영이 아니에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범죄할 때, 잘못했을 때 그 아나니아 삽비라를 급살시키는 것이, 급살시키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속였다. 그러니까 성령은 아나니아 삽비라에게 바로 하나님의 진노로 임했다는 거죠. 여러분, 다른 건 다 용서받지만요, 하나님의 성령을, 성령을 거역한 자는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용서받지 못합니다. 성령. 여러분, 이 성령 역사가 임하려면요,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믿음의 양식이 되는 것은요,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는 회개할 게 있고 감사할 게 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대로 내가 회개하면요, 우리는 회개할 게 너무 많아요. 회개하면요, 회개할 때 하나님 약속할 때 반드시 성령을 보내주겠다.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천국이 어떻게 옵니까? 이 땅에서요. 죽어야 오는 천국 아닙니까? 회개하면요, 회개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지배하면요, 환경과 전혀 관계없이 스데반처럼 돌에 맞아 죽어도 그 밤이 천국이에요. 천국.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는 좀 차원 높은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우리 진짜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만나도 여러분 그 속에서 내가 잘못한 것을 생각하십시오. 염려하지 말라는데 염려했습니다. 그걸 회개하셔야 돼. 여러분, 미워하지 말라는데 미워했어. 원망하지 말라는데 원망했어. 낙심하지 말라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요, 이 세상 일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염려가 큰 죄입니다. 성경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알겠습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아 공중의 새를 봐라, 들의 백합화를 봐라. 하나님이 먹이지 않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여러분, 믿음 적은 게 죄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하나님 어떤 일을 만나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는 성령의 충만함 아시겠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환경에 끌려서 믿는데 이걸 분별할 수 있는 것도 성령이 오시면 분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나님 보실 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인정에 매여서 하고 이, 이런 일 저런 일 막 하나님 보실 때는요, 하지 말아야 될 뜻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잘 분별해야 돼요. 자, 우리 음, 삼 절부터 읽어보십시다. 구 절까지 시작. 율법이 육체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다. 뭔지 아십니까? 믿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뭐라고요? <laughs> 근데 우리가 육신의 생각합니까? 영의 생각합니까? 육신의 생각 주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 적극적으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요, 그 문제에 묶이지 말고 여러분 풀어가는 거 아니에요. 성령 충만해야 돼. 지금 우리가 얼마나 세상 것만 여러분 와서 건들면요, 여러분이 막 아, 기절해요. 세상 것이 여러분 조금만 건드려 보세요. 조금만요, 막 놀라고 그래요. 어? 이거 건드려도 건드려 봐라. 나는 이렇게 영적으로 담담해야 돼요. 담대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요 굉장히 민감해요. 말 한마디에 민감하고. 저는 제가 초창기 때 우리 교회가 그때 숫자가 많아지고 할 때 지금 내가 생각해 봅니다. 내가 설교를 잘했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성령이 역사하시죠. 성령. 지금 제가 여러분이요 이렇게 나와가지고 말은 잘하는데요, 육에 완전히 묶여있는 걸 저는 느껴요. 여러분, 제가 육에 묶여있다면 여러분 저에게 와서 지적하세요. 우리 육에 묶여 살면 안 돼요. 그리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 충만 주세요 해놓고 또 우리는 이 세상 문제에 대해서 그것이 하, 걱정이 돼가지고 일어나도 평안하지 못나, 못 나는 거예요. 평안하게. 육에 묶여 사는 거예요. 사람에 묶여 살고 돈에 묶여 살고 현실에. 근데 우리는요 여기서 자유 얻어야 돼요.
기도하지만 내가 그것이 나를 누르는 상태 기도하지 말고요. 그 문제가 옆에서 있으면서 바라보는 식으로 기도하십시오. 그게 내 운명이 아닙니다. 문제가 내 운명이 아니고요. 여러분의 운명은 예수님이시요. 여러분의 운명은 성령이시요. 여러분이 그렇게 성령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도록 하셔야지요. 마귀가 여러분에게 먹힐, 여러분이 어떤 것만 하면 여러분이 모든 걸 못하고 무기력하게 되는 걸 마귀가 더 잘 알아요. 그럼 여러분 영적으로 약한 부분을요 계속 공격해서 기도하면서 이기려고 마음먹으십시오. 영적으로 아주 약한 부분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진짜 성령 충만해야 돼요. 본인이 성령 충만하고 착각하지 마세요. 남편이 한마디만 하면 막 견디지 못하고, 자식이 어떤 문제 생기면 견디지 못하고, 직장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막. 여러분, 오늘 우리 성령의 사람은요 이것을 초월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 풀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환경은요 여러분을 다스리는 게 아니고 믿지 않은 여러분의 가족을 다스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깨달을 때까지 여러분은 그 환경에서 자유하시면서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환경에 눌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자가 환경이 어렵지 않으면 굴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도 그 환경 때문에 힘들어 같이 하지 말고, 세상은요 환경만 주면 꼼짝하지 못해요. 믿음의 사람은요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하고 당당히 나가다 보면요 하나님은 아름답게 풀어가실 줄 믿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받는 온전히 기쁘게 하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힘이 인내를 만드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온전하고 부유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오늘 이 아침 우리의 기도가 성령 충만을 위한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우리가 성령 충만한 기도가 이 아침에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행동이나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삶의 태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이 아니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삶이라면 그 삶을 먼저 회개하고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우리의 삶을 안 풀려도 내 마음에서 풀려서 자유함을 얻고 기쁨을 얻고 감격하고 감사하고 평안하고 자유하게 이 아침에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